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입니다. 이번 영상도 제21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려요. 조금이라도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올려드리니 좋게 봐주세요. 그리고 바쁘시겠지만 영상 및 좋아요 버튼 있죠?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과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려요. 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좀 피드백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종목은요, CP 시스템이고요. 제가 이제 지난 금요일에 개인적인 좀 일정이 좀 있어서 피드백이랑 좀 영상을 좀 제작을 못했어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의 말씀 좀 올려드려요. 네, 그러면 이제 그 CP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지난 11월 26일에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, 그리고 나서 차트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렸었던 부분은 CP 시스템 같은 경우는 차트적으로 좀 특징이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. 뭐 21선 부근에서 요런 자리 요렇게 이탈하고 다시 한번 좋은 흐름, 요런 흐름, 요 앞부분에서도 21선 지지하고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이 좀 나왔다고, 좀 패턴이 좀 그 나온 종목이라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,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11월 26일 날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고요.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보시는 것처럼 지난 목요일, 금요일에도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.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보시는 것처럼 27.79%까지 엄청난 급등을 보여준 종목이고요. CP 시스템 같은 경우는 오늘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재료 같은 경우는 국내 최초로 대만 글로벌 파운드리에 클린룸 특화 케이블 체인 본격적으로 좀 공급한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. 그 전에도 이 그 핵심 그 케이블 체인 관련주로 베트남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고, 그리고 이제 그 조선이죠. 조선 관련주로도 부각이 됐었고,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예, 반도체 관련주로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추가적으로 이제 로봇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뭐 여러 가지 재료가 있죠. 이제 지난 금요일에 정말 핫했었던 로봇 관련주로도 엮여 있고, 그리고 조선, 마스가 관련주로도 좀 엮여 있는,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로도 좀 엮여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전고점 요 자리 한번 돌파를 좀 시도하러 가는 모습이 좀 나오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돌파 이후에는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고 지지해준다고 하면 다시 한번 신고가 패턴 5일선 3일선 이쁘게 좀 잘 타고 가면서 좋은 흐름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예, 우림 PTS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 지난 금요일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오늘도 26.76%까지 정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준 종목이죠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11월 24일 장 시작 전에 사랑 VVIP 회원님들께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. 매수가 손절가 이렇게 드렸었어요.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매수가 터치하고 나서 크게 하락하지 않고 이쁘게 지지를 해줬고요. 그리고 나서 지난 금요일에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한가를 갖고 오늘까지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 우림 PTS고요. 우림 PTS 같은 경우는 오늘 좀 크게 좀 부각이 좀 된 부분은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죠. 글로벌 이제 그 로봇 그 기업인데 핵심 부품이 이제 정밀 감속기를 좀 공급하고 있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준 종목이고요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11월 24일 날 장 시작 전에 드렸었고, 그리고 뭐 로봇 관련주, 방산, 항공용 정밀 기어 박스까지 만들고 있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뭐 로봇, 방산, 그리고 항공 우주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고, 그리고 산업용 감속기 관련돼 가지고 풍력 발전기 부품에 좀 쓰이는 부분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전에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SP시스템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11월 17일이죠. 11월 17일 장 시작 전에 사랑 VVIP 회원님들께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. 운이 잘 따라주면서 매수가 터치하고 나서 이쁘게 지지를 해줬어요. 그리고 나서 오늘까지 지난 금요일에도 16.48%, 오늘 같은 경우도 16.55%까지 다시 한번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. SP시스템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 그리고 이제 현대차가 로봇 동맹 본격화를 한다는 좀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어요. 현대차에 이제 캔트리 로봇을 공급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, 그 전에는 이제 국내 협동 로봇 1위를 달리는 두산 로보틱스와 협동 로봇 대리점 계약을 좀 체결했다는 부분이 계속적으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SP시스템 같은 경우는 그 전에도 제가 아직까지 이제 크게 상승하지 않은 종목으로 좀 길목 지키기 매매가 좀 가능한 종목으로 SP시스템 같은 경우 제가 여러 번 좀 소개를 좀 시켜드렸던 종목이었죠. 다시 한번 전고점 자리 돌파를 좀 시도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런 자리들 돌파를 한다고 하면 주가가 한 단계 좀 이렇게 레벨업하는 이런 모습도 다시 한번 좀 보여줄 수가 있다고 좀 이런 패턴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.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장중에 올려드렸었던 종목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종목은 한라캐스트고요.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도 오늘 다시 한번 좋은 흐름 보여줬죠. 지난주에도 좋은 흐름 보여줬었고 오늘도 17.18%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 이렇게 미리 준비하실 수 있게 9시 이전에 매수가 손절가를 올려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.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도 로봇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는데 경량 이제 소재 강자란 부분이 휴머노이드 AI 로봇 부품 양산 준비 완료를 좀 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됐었고, 뭐 수주 관련돼 가지고 뭐 1.15조 돌파 소식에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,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 DIC 같은 경우도 오늘 드렸었던 종목이었어요. DIC 같은 경우도 로봇 관련주로 그리고 탈플라스틱 관련주로 정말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13.42%까지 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지난 금요일에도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었고, 그리고 나서 마지막 종목은 고영. 고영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까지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줬는데요. 17.52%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, 보시는 것처럼 고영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시 한번 좀 드리면서 좋은 흐름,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. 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관심 종목 같은 경우는요. 앞에서 이제 좀 그 피드백을 좀 드렸었던 로봇 관련주들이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죠. 그리고 로봇 관련주들은 제가 정말 여러 번 좀 강조를 좀 해드렸었는데, 노랑봉투법 관련돼 가지고 노랑봉투법이 시발점이 돼서 로봇 관련주를 중장기로 보신다고 하시면 좋은 섹터 중에 하나라고 제가 여러 번 좀 강조를 좀 해드렸었고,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까지 로봇 관련주들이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순환매 과정으로 대장주들이 움직인 이후에 대장주들이 뭐 단일가 매매나 경고를 먹는다고 하면 순환매 과정으로 거래량이 없이 좀 낙폭이 좀 과대한 종목들이 다시 한번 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들 좀 보여줄 수 있다고 제가 전에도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그리고 이제 영상을 통해서도 아직까지 좀 상승하지 않은 종목들에서 아직까지 이제 상승하지 못한 종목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드렸었고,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좋은 흐름 보여줬죠. 오늘 이제 관심 종목으로 공유하는 종목들도 그런 비슷한 종목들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거래량이 없으면서 낙폭이 좀 과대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 저점 부분까지 좀 내려온 그런 종목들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종목은요, AI 코리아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로봇 관련주로 좋은 흐름 보여줬었고, 보시는 것처럼 대량 거래량 터지면서 급등 이런 모습 보여준 이후에 거래량이 없이 낙폭이 좀 과대한 모습을 보여줬고, 다시 한번 상승하기 이전 자리까지 좀 내려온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, 추가적인 좀 하락을 막으려고 하는 시도를 좀 하고 있는 모습이죠. 다시 한번 요 앞부분처럼 지지해준 이후에 좋은 흐름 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AI 코리아 같은 경우는 로봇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고, 2차 전지 관련돼 가지고 LG, 삼성, SK 등 국내 배터리 3사의 미국 공장의 핵심 자동화 설비를 독점적으로 좀 공급하고 있다는 부분이 최대 수혜주로 좀 급부상을 좀 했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전에는 로봇 관련주, 자율 이동 로봇 시장에 좀 본격적으로 좀 진출하기 시작한 가운데 중국 협동 로봇 선두업체인 두봇과 협력을 좀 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차트적으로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거래량이 없으면서 낙폭이 좀 과대한 이후에 거래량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고 슬금 좀 머리를 좀 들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갑자기 좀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런 모습들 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려봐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예, 유니캐스트고요. 유니캐스트 같은 경우도 차트적으로 비슷하죠. 로봇 관련주로도 좋은 흐름 보여줬었고 거래량이 없이 흘러내렸고 다시 한번 상승하기 이전 자리까지 좀 내려온 이후에 241선을 좀 돌파를 하고 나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좀 막으려고 하는 좀 캔들이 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유니캐스트 같은 경우도 요런 자리 다시 한번 저항을 맞았었던 요런 자리까지 한 번 정도 좀 시도를 하러 가는 좀 모습이 좀 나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.
유니캐스트 같은 경우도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이제 엔비디아 관련주로 부각이 됐어요. 엔비디아의 이제 국내 공식 파트너사인 부분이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고, 엔비디아의 이제 엣지 AI 및 로보틱스 플랫폼인 제슨 모듈과 개발자 키트를 국내에 공급 중이라는 부분이 다시 한번 이제 로봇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고, 그 엔비디아 이제 제슨 모듈 공급 계약을 좀 체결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국내 비메모리 반도체 유통 1위 기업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그 제슨토르 같은 경우는 로봇, 드론, 자율주행 등 다양한 분야에서 AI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고성능 컴퓨터 솔루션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엔비디아 그 관련된 종목들은 슬쩍 뭐 스치기만 해도 여러 차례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죠. 엔비디아 이제 로봇 관련주로도 부각이 좀 되는 종목이고, 반도체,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좋은 흐름 좀 보여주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려봐요. 그리고 이제 그 요 부분 사랑 VVIP 혜택은 이렇게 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홈페이지 가입 시 추가 할인 혜택 있으니까 이 부분 추가적으로 좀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가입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에서 정말 저희가 그 드렸었던 종목들을 좀 피드백을 좀 드리고 있죠. 뭐 장중에 그리고 직장인분들에게 맞는 종목들도 좀 드리고 있으니까 앞에서 이제 피드백을 드렸었던 뭐 우림 PTS 같은 경우도 직장인분들에게 맞는 이렇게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를 할 때 편하게 좀 매수하실 수 있게 좀 도와드리고 있는 모습, 도와드리고 있는 장 시작 전에 드리는 종목이고요. 우림 PTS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드셨던 그 매수가에서 정확하게 매수를 하셨다고 하시면 약 이제 76% 정도 급등을 한 종목이에요. 여기서 제가 드렸으니까 거래량이 없을 때 횡보할 때 여기서 드렸었고, 그리고 뭐 CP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 20, 그 매수가 대비 뭐 36% 정도 상승 급등을 했고, 요런 종목들로 좀 드리고 있고, 그리고 설명을 드렸었던 SP시스템 같은 경우도 요 부분에서 21선 밑에서 거래량이 없이 횡보를 할 때 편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이렇게 슈팅이 좀 나왔죠. 요런 종목도 직장인분들이 좀 드리고 있는 종목이고, 그리고 이제 장중에 드리는 종목들 피드백을 드렸었죠. 뭐 한라캐스트, DIC, 그리고 고영 같은 경우 장중에 좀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좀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힘들게 외롭게 어렵게 매매하지 마시고 함께 오셔서 수익과 매매 기준 원칙도 함께 만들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려봐요.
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그 감기, 제가 이제 코감기, 목감기가 계속적으로 좀 낫지 않아서 <clears throat> 좀 목도 많이 좀 잠기고, 콧물도 좀 많이 나는 상황인데, 우리 그 시청자분들은 그 따뜻한 그 차도 많이 드시고 목 관리 잘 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감기 걸려서 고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